안녕하십니까. 마곡부동산TV 심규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곡의 오피스텔 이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피스텔에 있어서 왜 전세를 선호할까? 일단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자, 월세보다 전세가 좋은 점은 본인의 자금이 한 20% 정도의 여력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내부 수익률을 5% 정도로 잡고 있는데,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2.4% 또는 더 낮은 금리로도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적게 월세 부담이 좀 낮아진다라는 점 때문에 아무래도 월세보다는 전세를 선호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인의 자금 여력이 20% 정도는 있어야지 나머지 80%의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해서 낮은 금액의 이자로서 본인이 한 달 한 달을 사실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자금이 한 20% 정도가 된다. 예를 들어서 1억 원일 경우에는 한 2천만 원, 2억 원일 경우에는 4천만 원 정도의 기본적인 본인의 자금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세자금 대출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중은행 보증상품과 그리고 이 주택도시기금 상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시중은행 보증상품은요, 일반적인 이런 은행에서 소개해준 대출 상담사와 이 상담을 거쳐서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품이고요. 두 번째 주택도시기금 상품은 나라에서 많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조금 청년이라든가 또는 이 저소득층에 좀 저리로 융자해주는 그러한 상품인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이런 주택도시기금이 작용만 된다라고 하면은 조금이라도 낮은 이율로 가능한 것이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은행 상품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시중은행 보증상품 이 세 가지, 주택금융공사, 그리고 서울보증금, 그리고 도시보증공사의 이 세 가지 상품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떤 것이 더 좋다라는 것보다는 자기에 맞는 것을 선택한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이제 선택할지에 대해서는 상담을 통해서 이제 알으셔야 되는 것이고요. 조금 적은 이자 부담으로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이런 상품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중소기업 기업 청년 대출이라든가 버팀목 대출 이런 것들로 하면 되는데요. 이거는 뭐 우리은행, 국민은행, 기업은행, 농협, 신한은행에서만 취급을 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그래서 시중은행 상품인 주택금융공사의 상품부터 알아보겠는데요. 본인의 연봉이 조금 높다라고 하면은 이 주택금융공사의 이 상품이 가장 현재로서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율이 조금 낮아졌어요. 2.1% 정도. 다른 것들은 2.4%가 좀 넘어가는데 이 상품은 2.1%부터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주택, 빌라뿐만 아니라 뭐 다세대 주택까지도 그리고 일반 주택까지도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하지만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상품의 특징은 본인의 연봉 기준으로 3.5배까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즉 본인의 연봉이 5천만 원이다. 그러면 1억 7,500까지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예, 이런 정도까지 나오는데 그 한도는 2억 2,200만 원까지다. 즉 내가 1억을 연봉이라고 하더라도 3억 5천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2억 2,200까지만 나온다라는 점에서 어느 정도 한도가 2억 2천 미만이고 본인의 연봉이 이거에 근접한다라고 하면은 좀 낮은 이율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주택금융공사 상품이 되겠고요. 또 서울 보증 상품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는 2억 2,200만 원이었지만은 대출이 5억까지 되는데 이건 질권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이율이 2.43%, 아까보다는 조금 높죠. 그리고 공시가격의 130%까지만 되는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조금 더 공시가격보다 좀 높은 금액일 경우에는 서울 보증 상품은 안 되고 아까 봤던 주택금융공사 상품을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공시가격 곱하기 130% 포커스 안에 들어오고 최고 대출이 5억까지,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3억이 필요하다라면은 아까 주택금융공사 상품은 안 되는 것이고요. 이게 서울 보증으로 가셔야 되는 것인데 이율은 2.43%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도시보증공사가 있는데요. 이게 안심 대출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공시가격의 150%까지 가능하고요. 최고 대출은 4억까지 되는데 요거의 장점을 보면은요, 보증보험이 자동적으로 가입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요 서울 보증 상품에 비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대출이 5억이 필요 없다, 한 4억까지만 된다, 이렇게 되면은 요 도시보증공사로 하게 되면 안심대출, 즉 보증보험이 자동적으로 가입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좀 편안하게 1년이건 2년이건 거주할 수가 있겠죠. 이율은 한 2.43% 정도가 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세 상품 중에 어떤 보증 상품을 가입해서 할 것인가를 이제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내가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게 아니라 본인의 여건에 맞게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아마 은행이라든가 대출 상담사 분이 아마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상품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 도시기금으로 할 수 있는 뭐 나라에서 조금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좀 저리로 되는 상품이 있는데요. 우선은 중소기업 취업 청년 대출이 되겠죠. 우리가 요즘에 이게 청년 대출 하는 것이 바로 이건데요. 이거 역시도 공시가격의 130%까지 나오는 그런 오피스텔 전세 가격이 가능하고요. 물론 80%까지 가능하겠죠. 그리고 최고 대출은 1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1억만 대출을 받아도 된다. 예를 들어 가지고 1억 7천짜리를 내가 1억만 받아도 된다. 7천만 원이 있다라고 하면은 요런 상품 본인이 19세에서 34세 미만이라고 하면 만입니다. 만이라고 하면은 요 상품을 선택을 하시면은 아주 저리로 1.2%의 저리로 이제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자 부담이 적겠죠. 또 하나, 이제 내가 이거보다 나이가 많다, 그리고 식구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 또 가능합니다. 공시가격에서 130%까지 가능하고요. 최고 대출이 1억 2천, 이율은 1.8%에서 2.4%거든요. 그래서 2.4%가 나오는데 뭐 나는 더 조금 대출이 더 필요하다, 1억 2천보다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굳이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로 갈 필요 없이 시중은행 상품으로 여러분들이 가시면 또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 보증 상품, 그리고 어떤 은행으로 갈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이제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 나는 주거래 은행이 어디입니다 라고 하시는데요. 주거래 은행을 간다고 꼭 뭐 잘 해주는 건 아닙니다. 이런 상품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시는 것이고요. 취급은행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일반 시중 상품 같은 경우에는 아마 보험회사까지 다들 아마 취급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나라에서 하는 버팀목이라든가 중소기업 청년 대출은 뭐 기업은행, 국민은행, 우리은행, 그리고 농협, 그리고 신한은행에서만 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두 다 80% 대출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약 시에 5% 이상의 어떤 그런 계약금을 건 계약서를 가지고 동사무소 가시면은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거든요. 확정일자를 받아서 제출을 하시면 되는데, 계약서 단서에다가 꼭 은행에서는 이렇게 적어라고 합니다. 만약 대출이 나올지 않을 경우에는 뭐 계약금을 돌려주기로 한다. 그런데 이게 뭐 무리한 사항은 아니지만은 사실상 좀 문제점이 있는 게 뭐냐면은요, 두 달 후다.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 안에 이러한 대출이 나오고 안 나오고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그런 단서를 달아서 이렇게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단서 조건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3일 전에, 일주일 전에 못 들어가니까 돌려주세요 이러면은 전세라는 것이 도미노처럼 계속 사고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계약서 단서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본인의 신용 외에 이 집에 문제가 있어서 만약에 안 나올 경우에는 뭐 돌려준다, 뭐 이런 정도까지는 어떨지 몰라도 뭐 무조건 뭐 돌려준다라는 이렇게 단서를 달아달라고 하면은 사실상은 달기가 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잘 알아보시고 좀 여러분들이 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보통 부동산에 가시면은 전세자금 대출을 이게 소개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그 상담사가 와서 본인의 소득이라든가 그리고 본인의 이런 신용 등급을 보고 거의 대부분 이제 아, 나올 수 있습니다, 못 나옵니다 라고 거의 확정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별 문제가 없으면 대부분 나오기 때문에 뭐 이것 때문에 계약서 단서 때문에 왈가왈부 할 필요 없이 본인의 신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확인을 하시면 충분히 뭐 거의 대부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대출을 받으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혹시 마곡에 전세를 얻으신다라고 했을 때 저희 닥터 마곡 럭스나인 부동산에 오시면은 제가 물건부터 이런 전세자금 대출까지 원스톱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버팀목이라든가 청년자금, 뭐 중소기업 청년대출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은행을 가셔야 되긴 하지만은 그런 것들도 꼼꼼하게 챙겨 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정보 계속해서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